그러나 이 길로 일어나 내가 군산시 금동 만수장에서 근무처 중국 사람으로서 나를 놓고 우리 아버지 역사 한국전쟁을 회피하면서 본인 가게가 살고 나라가 충만되기를 요구하면서 실제 그날 이루어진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한이 내가 세상 태어나 돕고 살아온 건 아니지만 아주 늘상 평범하게 이런 일이 자주 올 것이라 생각도 못하고 중국집에서 근무하면서 내 신분은 내대 내가 일당 처리를 당한 것은 처음이야. 인간세 역사상 그런 중국집은 벌점이 대한민국에서 시가 모든 사람을 죽여놓고도 책임을, 책임의 의무를 지지 않는 그런 것을 보여준 게 현재 중국집에서 비춰준 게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그 가게에서 합숙소처럼 사람을 모아서 단도직입적으로 사망을 시켜놓고도 늘상 기분해하고 문을 닫지도 않고 일을 하는 건 있을 수도 없지만 그 중국집 한 많은 가게 하나가 내 나라에 핵을 놓고 소름 끼치게 도벽을 심각, 심각하게 시킬 때 실제로 그 집 가게만 해도 나와 똑같아. 처음에 인연이 만수장 금암동이요. 군산시. 그리고 한 블록 지나서 명산동이고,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중국집 우리반점이고, 그렇게 해서 세 군데를 옮기며 살 때 <clears throat> 이들이 실제로 중국을 처방하고 다니면서 생긴 일이고, 우월감이란 나를 놓고 그 가족이 세월이 어느 세월이라고 내 심판은 그대로 놓고 자기 본인들은 성공리에 요새 떨듯이 요즘 흔한 말로 내가 거처하는 중국집마다 살인이 득실거렸어. 그래서 안 당한 가게가 없어. 그래서 생긴 일이었고, 엊그저께 재고로 제일 잘난 척은 만수장 본 딸도 실제 요원으로 살지만 국가가 인정하지 않는 그 남편의 아들로서 실제 수송동 개창공리에서 나한테 해를 놓고 해결을 못하게 한 게 그 집 중국집 사모님들 맞아. 그래서 특검으로 인양을 넘겨야 될 그런 칼로 위협하는 그런 남성을 내 나라 수송동 객창공리에서 잡지 못하고 동포끼리 전주까지 가서 다시 행패를 벌이고, 전주에서 내려오던 날 터미널, 군산 터미널에서 직접 혁객이 말했던 날 중국으로 간다는 말을 듣고 개명 좋게 나도 맞은 날로부터 이 사건을 여러분에게 돈봉투처럼 내 나라가 알듯이 시에서 바라보는 국가도 있고 경찰서도 있고 평범한 일쯤에 시민도 있었기 때문에 참으면서 억눌름을 여기까지 호소해봤어. 그러나 내가 잃은 건강은 말도 못하고 실제 그 자가 군산시 남모르는 처리해서 내 대갈박을 때리면서 깨지고 인연이 없으므로 지금까지 우리 시 국가가 다른 일은 제껴놓고 경찰 아저씨들 모든 총원이 나를 바라보고 있을 때 실제 난리가 났음을 알려주었어. 군산시에서 핵까지 갖다 놓고 너와 나를 죽이려 하고 하니 말 조심하고 될 수 있으면 밖에 나가지 말라고 말씀을 주시기에 내가 실제 군산 건이지만 우리 아저씨들이 하, 해준 말은 좋은 조언이지만 우리 아저씨 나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신 경찰 아저씨가 매맞고 칼로 그 개자식한테 당할 때 법적으로 호소도 안 되고 나도 오지가면 답답해서 경찰 아저씨들이 저 넓은 이 국회란 사람의 돈을 떼어먹는 우체국 자리도 소문 없이 계좌번호 이용하듯 돈 전체를 빼갈 수 있는 게 국회의원이. 그것도 이번에도 어느 한파처럼 대통령 자리에서 보여줬듯이 이 많은 세월 나와 같이 움직이는 경찰 아저씨를 살해하고 그 많은 헛소문처럼 소문을 듣게 하고 사는 이유가 싫어서 나 또한 물불을 가리지 않고 경찰 아저씨 말하고 뜻하고 다르게 나도 한평생 태어나서 사내라면 사내요. 나도 이 세상 태어나서 약으로 전야제를 보냈지만 남성으로서 성기를 잃어버리는 그런 악명 높은 세월을 살았기 때문에 여러모로 말할 것 없이 생리를 잃어가면서 배달을 했으며 그 생리 배달값으로 지금까지 거처를 옮기면서 살았으므로 우리 아저씨들 보는 데서 나는 절대 아저씨들만 희생하는 그런 여자가 싫습니다. 그래서 보여주고 내 손 쓴 소문을 그래도 믿거라 하는 내 가족, 미국 신분이기에 이렇게 내 언니한테 보냈으면 괜찮을 것을 이 자리에서 나처럼 대로에 앉아서 대화하듯 크게 소리치고 호령하는 그 못난 자격증 목사한테 내 말을 전달했으므로 씹어도 되고 안 씹어도 되고 그 많은 호수가 우리 경찰 아저씨도 혼동되게 얼마나 많은 인격체 기집애들이 소문을 내고 다녔는지 들어줘야 되는지 말아줘야 되는지 딱 원인을 하나 잡게 한 게 나요. 그래서 내가 실제로 사건 번호 터질 때마다 가서 모든 것을 만인 앞에 말하지 않고 경찰서에서 아저씨들도 나가서 혼나고 이 혼이 다르게 이런 혼피에 맞아갖고 정직함에도 불구하고 눈먼 시력으로 어디 가서 사고로 차사고로 세력을 잃을까봐 실제로 다녀왔던 데가 경찰서에 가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비디오 일이라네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런 일로 글을 쓰고 이력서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채용이 안 되고 그 여자는 내 신분증으로 이런 악명 높은 비디오를 계속 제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서 경찰 아저씨한테 자문을 구해놓고 신고를 하고 음, 허점을 놓고 그냥 떠났어. 그래서 용케 받아들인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당신들은 이것만 알아.
내 나라 대한민국 신분이지만 나 또한 그래. 중국 여자가 아무리 호소할 것 없이 내게 와서 금은 보화를 줘도 나는 여자도 가려서 살아. 여자도 가려서 잡아먹고. 그래서 중국 여자라면 치가 떨려. 실제로 매국노인이지만 중국 남성은 참말로 어, 여운이지만 여자한테 복받았지만 그래요. 그래서 인생살이에 이런 여자들한테 정리해고란 그 여자를 웃으면서 달래며 대한민국 여자를 굴려본 솜씨로 그 여자를 매립시키고 지금까지 정처 없이 너 또한 내 자리에서 비밀리에 헛사양 은을 싫어하는 척 너는 왜 금을 좋아했는지 보여달라고 정처 없이 떠도는 유서처럼 보여봤어. 그게 실제 대한민국 핵을 준비하게 된 것도 이주민 치과 그 자세고 그 의사가 하는 행실로 인하여 모든 이가 같이 동참하고 따라간 게 사실이고 그것을 보란듯이 자비 베풀어서 누구 하나 그 의사를 물어 뜯어가면서 보상을 받을 생각을 안 했기에 나 또한 다시 걸어서 살아서 그 의사를 놓고 지금까지 침을 뱉어봤어. 그럼 약물 중독 증세가 뭔지 그 의사가 학회를 내놓고 마음대로 이빨을 뚫어서 볼트를 열어서 자기 마음대로 만질 수 있는 이주민식 자리가 지금은 어찌하여서 호가가는 인감을 대놓고 대응하면서 살아가는지 그 많은 색을 보면 아주 평범하게 대한민국에서 죄는 먼저 이주민처럼 져놓고 받아갈 때는 대한민국 신분 자격증만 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돈을 받아갈 때는 배에 따따블로 받아가고 물건을 팔아먹기도 실제로 예전에 한, 한, 한 대의 용량값이면 네 대 값의 용량값을 따따블로 더 곱하기 해서 팔아먹을 때 대한민국이 억수로 힘들었어. 그래서 그 신세를 내가 우리 경찰 아저씨들 보는데 시민으로서 마지막 점잖하지 못했던 모습이 아니라 마지막 떠나는 길 암투병으로 우리 아저씨한테 희생양이 되기 이전에 내 나라, 내 나라도 돕고 내 자신도 성품을 바로잡고 떠나야지 하고 실제로 실감을 실천한 게 사실이지. 그러므로 우리 아저씨들 앞에 인생을 같이 터무니없이 보내는 효력을 내가 쓴다고 해서 되지, 되지 않듯이 대한민국 신분이 내가 아저씨한테 옷을 벗겨서 좆을 박아주세요 그런 의문이 안 되듯 우리 아저씨한테 허점을 보였다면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가서 대한민국 신분 자격으로 지가 나처럼 죄를 저질러 놓고 아저씨가 차로 이동하는데 저를 차 안에서 총, 총으로 쏴주세요. 그럼 우리 아저씨는 그 여자는 해. 그래서 내가 실제 우리 아저씨한테 감사의 은혜를 보여주고 중국 여자가 그만큼 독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압류 처분 받을 것 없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으십시오. 대한민국 신분이 그렇게 아름답듯이 야들이 좋아하는 중국도 지네 나라 여성이나 남성이나 그렇게 좋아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를 주장할 수 있는 내 나라에서 내가 뭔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대한민국 신분을 사모했는지 아시게 되면 나도 대한민국 신분이라 대한민국 자격을 너무너무 곤히 간직했을 뿐입니다. 간직 배우십시오.